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롤의 정리는 뭐냐면 이 롤이야. 사람 이름인데 여기 보면 연속 함수이고 미분이 가능한 사람을 고르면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는 부드러운 곡선이 있다. 이렇게 뾰족해서 미분이 안 되는 곳은 없으니까 후 올라가서 불연속이 되는 부분 없으니까 그런 상상하지 말아라. 예, 잘 이어져 있고 부드럽게 꺾이는 그런 곡선이 있어. 이럴 때 있잖아. 만약에 이쪽 끝과 이쪽 끝, 양쪽 끝의 높이가 똑같으면, 응? 그 둘을 이었을 때 기울기가 얼마야? 0이죠. 그럼 걔네들의 기울기는 0일 거야. 양쪽 똑같으면 높이가. 그 사람이랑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장소가 있다 없다?
있어요.
있어 이런 뜻이에요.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장소가 있어 이런 뜻입니다. 그 얘기예요.
네.
다시 한번 읽어볼게. 양쪽 끝 구간의 양쪽 구간의 양쪽 끝의 높이가 똑같으면 당연히 걔네들은 기울기가 0이 나올 거 아니야.
0. 네.
그거랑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순간적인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점 C가 있어 이런 뜻이야. 그런 C가 뭐 한다고?
하나.
꼭 있다고. 그리고 진짜 눈을 감고 아무거나 생각해봐봐. 와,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적어도 하니까 꼭 존재한다.
꼭 있다 이런 뜻이야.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꼭 있다 이런 의미가 돼요. 꼭 있다.
네.
어려운 점 없었나요? 그래서 롤의 정리는 열린 구간에서 x축과 평행한 곡선의 접선이 적어도 하나 존재함을 의미한다 그랬는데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더 보겠습니다. 아무거나 높이가 똑같게 해놓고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거 생각해보자. 뭐 이런 거. 그러면 두 사람의 접선, 두 점에 점 하나, 점 두 개가 있어서 두 점의 기울기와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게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지금.
네.
등장, 짜잔 하고 등장했잖아. 그렇게 되는 점 C가 있다 없다? 있다 이 소리예요. 그렇게 되는 점 C가 있다. 여기 포인트야. 그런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래서 요게 바로 두 점의 기울기를 말하는 것이었고요. 이쪽이 바로 그 두 점의 기울기와 똑같은 무슨 기울기? 한 점의 기울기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에게
그렇게 되는 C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돼요. 그런 C가 있다. 있어요. 이런 느낌? <clears throat> 자, 평균값 정리도 똑같아요. 두 점 기울기와 같은 한 점의 기울기를 갖는 점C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니까. 이게 포인트야. 여기서 평균값이란 mean value라고 부르는데 여기서의 mean value, 우리가 알고 있던 뭔가를 더하고 나누면 되겠지 하는 그 평균이랑 조금 개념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의 평균값이란 말하면 두 점의 기울기를 말해요. 아까 내가 초록색으로 썼던 바로 그 개념이야. 두 점의 기울기를 mean value 곧 평균값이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이게 바로 두 점의 기울기죠.
기울기.
A라는 점과 B라는 점, 그 구간 사이에서의 두 점의 기울기가 존재합니다. 두 점의 기울기가 뭐하다고요?
존재.
존재하는데요. 어딘가에는 한 점의 기울기 중 누군가는 그 기울기와 똑같은 값을 갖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존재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바로 아까 언급했던 한 점의 기울기를 갖는 그 C라는 사람이 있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개념이 똑같은 거야. 두 점 기울기, 한 점 기울기 같게 만드는 C가 있다. 두 점 기울기, 한 점 기울기 같게 만드는 C가 있다.
시간.
여기 이런 점의 C가 바로 그런 거에 해당이 되죠. 두 점 기울기와 같은 한 점 기울기를 갖는 장소가 있다. 자, 그래서 수학적으로 쓰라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야. 해석이 되니?
네.
수학적으로 쓰라 그러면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쓰는 걸 보면 아, 평균값이구나. 그거네 하고 생각해 주면 돼요. 자, 문제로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함수가 있는데 딱 봐도 다항함수죠. 세상의 모든 다항함수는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다 그랬어요. 구간 1, 3에서 롤의 정리 만족하는 C 찾아라. 롤의 정리는 한 점에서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점 C가 존재한다. 이게 롤의 정리였어요. 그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분을 하고 C를 넣고 0이 되는 그런 C를 찾겠다. 이 소리야. 그렇게 해독이 됐다면 나 미분할게. 쌤이 아까부터 미분한다고 양해를 구했죠? 그리고 C를 집어 넣을게.
네.
그게 0이 되는 C를 찾고 싶었어. C 찾았어?
네.
네, 끝. 너무 껌이네.
음,
되게 간단한 거야, 사실은. 근데 증명은 좀 이제 복잡해. 한번 꼭 봐야 돼. 교과서 증명 같은 것들은 추가적으로 공부해 줄 필요가 있고요. 일단 증명 없이 사용법만 보자면, 직관적 개념만 보자면 쓸만한데? 이게 다는 아니지만, 자, 이번엔 이 함수 빼기 a, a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한다. 롤의 정리는요, 빼기 a, f 빼기 a라는 점, 또 a, fa라는 점, 예, 높이가 일단은 똑같아야 한다 그랬잖아. 높이가 똑같을 때 롤의 정리를 논할 수 있었어.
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는 소리예요.
혹시 그게 좀 이렇게 뭐 힌트가 된다면 싶어가지고 식에다가 잠깐 집어 넣을게. 혹시 뭐가 좀 있으려나? 빼기 a 세제곱 2분의 3a제곱 플러스 36a 플러스 1로 적어 보았습니다. A 집어넣고 그럼 없어질 건 없어져야죠. 그럼 남는 건 2a의 세제곱
72.
마이너스 72a는 0이던가. 그럼 a 꺼내고 2로 약분해서 36이니까 a 플러스 6a 마이너스 6 제로이니까 a가 0 빼기 6 그리고 6이 나왔어요.
네.
바로 이 사람들이 높이가 똑같아지는 a라는 점들입니다. 0,0에서 이건 말이 안 되겠죠?
네.
뭐 좀 버리고요. 6이나 빼기 6이나. 근데 이제 6이 낫겠다, 그지? 그래야 6에서, 아 미안, 빼기 6에서 6까지라고 합리적으로 얘기할 수 있죠. 이게 구간인데 여기가 작아야죠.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있어요.
어려운 점 괜찮았어요?
없어요.
자, 그럼 이제 빼기 6에서 6까지라고 얘기를 했고, 기울기가 0이 되는 거 이제 찾아야죠?
네.
F'C가 0이 되는 거 찾을 거니까. 아이고, 이제 시간만 빨리 지나면 되겠네요. x제곱 x에 12는 제로이고요. x 플러스 4의 x 마이너스 3은 제로라서 x가 빼기 4 또는 x는 3인 걸로. 자, 그런 c 값이 이제 몇 개 나왔다? 두 개 나온 거죠.
2,
두 개인 게 맞네요. 그 중에 양수 찾으라 그랬으니까 3이겠구나.
3.
이런 정도야.
이건 C의 값 아니에요.
이게 C인 거지.
양수 A 값을 찾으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양수가 그 3인데 그게 A라고. <laughs> 상수 C가 두 개 있어. 근데 그 중에 양수가 A라고 하자 그랬어요.
아,
아, 이해 갔니?
네.
역시 국어가 제일 어려워. <laughs> 수학은 쉬워. <laughs>
아, 양수인 값을 구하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좀
여기 앞에 또 A라고 위지를 썼는데 굳이 저걸 저렇게 해서 헷갈리게. <laughs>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양수 A는 6이잖아요.
A는 6이네.
네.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다. A는 6인 거죠, 6.
네.
C는 두 개 나오게 만드는 A를 찾아라니까 6이죠, 6. 근데 이거는 그냥 좀 약간 문제 설계가 조금 C를 찾으라 그랬으면 좋았을 거야. 그러나 자, 평균값 정리도 보면서 평균값도 역시 한 점의 기울기와 두 점의 기울기가 또 같게 되는 뭐가 그런 점 C를 찾으라 이 얘기로 다시 복습해놓고, 구간의 양끝이 하나는 마이너스 1, 하나는 2로 시작하고 마이너스 1, 0, 아유 미안, 2, 2, 5.
2, 5,
이게 두 점 기울기죠. 두 점의 기울기를 찾아야 합니다. 당연히 서로 빼주면은 3분의 3이니까 1이겠죠? 네, 찾았고요. 이제 그거와 똑같이 되는 한 점 기울기를 찾을 거예요. 미분하시고 거기다가 c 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울기가 1인 사람을 찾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뚝딱뚝딱 계산을 했어요. F'C를 찾으려고 했는데 C가 나왔어? 나왔어. 잘 나왔어. C값을 매우 잘 찾았어. 이게 다야. 계속해서 두 점 기울기 찾아주시고요. 점 두 개는 어디서 왔다? 빼기 1과 2에서 와서 그 구간이기 때문에 이게 x의 범위라서 그래요.
2,
이렇게 구간입니다. 이거 찾았고 그 다음에 한 점 기울기 찾았어? 한 점의 기울기 찾았어? 네, 찾았습니다.
네, C, 1,
그게 1이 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네,
어려운 점은
C.
없었던 것 같아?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갈게요. 똑같이 평균값 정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요거 찾아라. 아, 어떡하지? 요즘 아이디어 좀 내야 돼. 아, 어떡하지? 글쎄, 무한대로 가잖아.
네, 그럼 H는 0으로 간다고 바꾼 다음에 미분을 해요?
그럼 이거 h로 바꾸고 싶어? 그럼 x가 뭐 h분의 1인가 이렇게 돼야 x가 무한대로 갈 때 h가 0으로 간다 이런 얘기를 좀 해서 갈 수 있겠는데 조금 아리송하긴 하다.
네, 네, 네,
이런 고민을 계속 좀 해나갈 수 있는 좀 체력을 갖춰. 고민이 없는 문제는 없어. 고민하기 싫어서 공부하다 보면 활용 못하게 되잖아. 고민을 조금은 좀 해줘도 나쁘진 않아. 시간 너무 많이 걸리지 않으면. 여기 보세요. 여기서 prime x가 얼마다?
2,
X가 무한대로 가는데 계속이죠?
네,
요 얘기는 예상컨대 그래프가 y는 2인 사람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다, 미안해. 기울기가 2니까 이렇게 생긴 점근선, 기울기 2짜리 점근선이 있어가지고 그래프가 이렇게 갈 때 생기는 겁니다. 아유 미안. 그래프가 이렇게 갈 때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영원히 x가 계속 무한대로 가도 계속 접선의 기울기가 2일 수 있어요.
계속,
라는 의미입니다. 쌤은 좀 의미로 푸는 것을 권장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는 뭐게?
X가 무한히 가잖아. 그지? 결국 얘도 무한대 아니냐 그러면?
네.
얘도 무한대가 되는 거죠.
무한대.
그럼 f의 무한대 마이너스 f의 그럼 결국 이제 무한대인 건데, 그럼 이대로는 안 되니까 얘를 무슨 기울기랑 모종이 좀 연결을 좀 시켜주면 뭔가 잘 될 것 같아요.
무한대. 2 마이너스 2. 네.
아, 연결을 시킬 방법이 없을까? 거기에서부터 이제 내 시도는 이래. 이거를 x 플러스 3, 얼마라는 점과 fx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리고 x 마이너스 3이라는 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 둘을 뺐잖아.
네.
그러니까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하고 있다라고 상상을 해볼게요.
네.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해야 하겠다. 그러면 x 더하기 3 마이너스 x 빼기 3 하고요. F x 더하기 3 더하기 3 마이너스 fx 빼기 3이 된다고 하고요. 두 점의 기울기를 구했습니다. 자, 그럼 두 점 기울기와 똑같은 한 점의 기울기가 있다 없다?
있다.
꼭 있어야 되죠. 미분이 가능하고 연속인 그런 존재는 이게 꼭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limit이 붙은 걸로 생각을 하고 싶거든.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요.
네.
내 말 이해하니?
네.
근데 이 사람은 얼마?
2. 어.
X가 무한대로 가죠. 그죠?
네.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떤 특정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 2. 무조건 2 맞아. 그 다음으로 얘네는 얼마? 6 아닌가요?
네.
그럼 퀴즈 거의 끝났다. 요건 얼마야?
무한대.
어허, 2, 6, 12.
아, 3. 12. 어.
끝. 이 숫자잖아, 이거는.
네.
숫자는 나가도 괜찮잖아. limit 밖으로.
네. 아, 이거는 12. 네.
6분의 1이라서 2, 6, 12. 얘는 10이에요. 아, 어렵다.
근데 여기서 요거는 막 계산 안 해도 돼요. 별도로 밑에다 붙인 건.
이거?
네.
별도로 계산한다는 게 무슨 의미지?
아, 그게 아니라요.
별도로.
여식에 없던 거를 이렇게 밑에 가정을 해가지고 했잖아요.
아, 다시 한번. 이걸 보고 만든 게 아니고요.
네. 아까 그 점이 있다고 생각한 다음에 한 거예요.
뚝 떨어져서 두 점이 세상에 얘랑 신경 쓰지 마시고 두 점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한다.
음, 네. 하고, 그 다음에, 아, 그 점 사이를 구한다고 생각, 아,
그리고 얘를 만들고 그리고 limit을 붙였더니 얘가 우연치 않게 나왔다.
나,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꾸면 논리적으로 이해가 좀 갈 거예요.
네. 이해했어요.
괜찮았습니까?
네.
어려운 점 없었어요? 네, 좋아요.